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입니다. 지금 두 개 동이 먼저 되어 있고요. 총 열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 이제 공사를 진행 중이고요. 현재 토목 진행 중입니다. 이렇게 앞쪽으로 두 개 동만 현재 완공되어 있고요. 두 가지가 타입이 조금 다릅니다. 오늘 보실 건 A 타입, 그리고 앞쪽에 B 타입이 있고, 어, 지금 현관문부터 이 완전 밀폐되는 밀폐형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딱 돌리면 고리가 올라오면서 완전히 밀폐가 되는 그런 형태고요. 현관 들어가면 이렇게 신발장 네 칸인 줄 알았는데, 네, 이쪽 문을 여니까 안쪽으로 창고가 있습니다. 제법 뭐 이것저것 물건들 넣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 있고요. 이제 이쪽은 신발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은 저 중문 안쪽으로도 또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주차가 두 대 가능하게 이렇게 벙커 주차장 형태로 되어 있고 자동 셔터가 되어 있습니다. 주차장에서 바로 현관 안쪽으로 들어가실 수 있도록 문이 되어 있고요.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신발장이 여섯 칸이 널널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계단 아래쪽으로 작은 창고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. 그래서 뭐 신발이든 뭐 각종 뭐 이것저것 수납하시는 공간은 입구 쪽에 정말 아주 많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제 계단 올라가서 어, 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층짜리 집이고요. 일 층에는 거실, 주방, 다용도실, 그리고 방, 욕실 요렇게 자리하고 있고요. 거실에서 마당으로 이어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거실부터 좀 보겠습니다. 거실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 하나 보이고요. 창문은 양쪽으로 어, 기역자로 나 있네요. 아트월은 네, 이렇게 반짝이는 유광 타일로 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, 벽체와 천장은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. 마당을 나가보면 어, 마당에도 이렇게 어, 처마가 되어 있어서 어, 이 바로 앞쪽 테라스 부분은 비 안 맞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이제 전체적으로 주변이 다 어, 주택 단지입니다. 뭐 다세대 빌라들이 많이 이제 있는 그런 위치고요.
어, 마당에서 이렇게 보면 이 층짜리 집인데 이 층은 층고가 좀 더 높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타일로 되어 있는 테라스가 괜찮더라고요. 안쪽으로 다시 들어와 보면 이제 거실에 여기에 지금 수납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거는 뭐 그냥 드레스룸으로 쓰기에는 좀 위치가 애매하고, 어, 여기도 창고처럼 자주 안 쓰시는 물건들 이렇게 수납해 놓으시는 그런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슬라이딩 도어가 달려 있어서 딱 닫아버리면 깔끔하게 마-, 마무리가 됩니다. 주방을 좀 보겠습니다. 주방이 지금 현재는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앞쪽으로 이제 식탁을 놓으실 자리가 되겠죠. 현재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요게 조금 개선이 될 부분이 있습니다. 일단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고요. 일단은 냉장고 두 대 자리, 그리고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가스 삼 구 쿡탑, 그리고 후드는 이렇게 히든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. 네, 뭐 사각형 싱크볼 되어 있고, 뭐 전기밥솥 자리, 뭐 이런 것들이 지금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데 주방이 좀 작습니다. 창호는 전체적으로 이건 창호로 되어 있고요. 주방이 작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리모델링을 다시 할 예정입니다. 전체 한샘 제품으로 싱크대를 교체를 해서 좀 넉넉하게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교체를 할 예정이니까 어, 이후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 어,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용도실에는 이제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도 도시가스, 지금 현재는 엘피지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후에 이제 저 뒤쪽 공사가 다 마무리되면 세대수가 좀 늘어나면 도시가스로 교체를 해드릴 거고요. 상하수도 그리고 오폐수관 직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일 층에 있는 방을 좀 보겠습니다. 뭐 크기는 그냥 아담한 방이고요. 여기 이제 이건 창호라는 브랜드가 사실 좀 고, 고가입니다. 오히려 엘지 지인보다 더 비싼 제품이고, 어, 시스템 창을 위주로 주로 취급하는 업체인데, 어, 창호 성능이 굉장히 좋다고 소문이 나 있죠. 네, 일 층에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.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. 변기에 비데 설치되어 있네요. 에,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뭐 계단은 뭐 일반적인 뭐 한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계단 폭이고 중간에 어, 채광 겸 환기할 수 있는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층 올라오면 이 층에는 방 두 개 그리고 테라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 층은 전체적으로 층고가 높습니다.
이 층 첫 번째 방이고요. 보시다시피 여기도 끝까지 차-, 층고가 쭉 올라가 있죠. 여기가 최대 층고가 삼 미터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제일 높은 곳이요. 방이 그냥 뭐 적당한 사이즈다 했는데 보니까 이 뒤쪽으로 네, 드레스룸이 조그맣게 더 있습니다. 드레스룸을 터서 전체적으로 다 방으로 써도 뭐 그러면 굉장히 큰 방이 됐겠지만 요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드레스룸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. 여기는 이제 테라스고요. 어, 입구 쪽에 이렇게 대리석으로 바닥을 턱을 만들어 놨는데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 방이 안방이고요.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되어 있고 여기도 층고가 높습니다. 이 방은 제일 높은 곳에 최대 층고가 삼 미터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널찍한 방이고요. 어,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 지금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드레스룸이 있고, 어, 오픈형 시스템장도 설치되어 있고요. 이 옆쪽으로 작은 문이 하나 있는데 이게 화장실인 줄 알았더니 열어보니까 그 보일러가 한 대 더 설치되어 있더라고요. 네. 지금 이 집도 온도 조절기는 방마다 다 되어 있습니다. 요게 끝이 아니고 이쪽에 네, 파우더룸하고 붙박이장이 또 설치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욕실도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화장대가 아예 설치되어 있고 의자만 갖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붙박이장도 네 칸 돼 있고 안방 욕실에 마찬가지로 비데 설치되어 있고 샤워 부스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. 수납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일 층 창고부터 시작해서, 어, 잡동사니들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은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집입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테라스고요. 아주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어떻게든 사용할 만한 적당한 공간의 크기인 것 같습니다. 네, 수도도 설치되어 있고요. 네, 이 집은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, 테라스 있고요. 창고도 있고 차고도 있는 이 층짜리 단독형 타운하우스입니다.